김동욱 배우님 취업 준비한다고 스트레스 받고 학교 생활한다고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유유 동욱님이 힘내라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유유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소연씨, 네, 어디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소연씨
아이고,
아이고, 소연 씨.
정말 스트레스 받고 예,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일단 건강 챙기시면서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기를 부디 간절히 응원합니다. 소연씨 화이팅!
김재욱 배우님, 요즘 취업 준비하느라 같은 내용이에요. 취업 준비하느라 허덕이고 있는 취준생에게 응원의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소영 씨 아니야, 소영 씨?
유유.
친구인가 보다.
비슷한데. 넣는 이력서마다 다 튕겨져서 눈물 나요. 제 이름은 김은진이에요. 김재욱 배우님 팬입니다. 사랑해요. 해주셨네요. 아이고 은진 씨.
아이고.
<laughs> 은진아, 떨어지는 회사들이 내가 내 회사가 아니었다라고 그냥 마음 편하게 생각해줬으면 내가 딱 들어가는 회사가 아, 내가 이 회사를 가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힘든 시간들을 겪었구나라고 조금 더 힘든 상황에도 긍정적으로 사고를 하면서 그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은진이가 되면 참 좋겠다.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라고 힘내라 은진아, 화이팅!
근데 나이 써 있어? 그분 70년생이야.
아, 알았어요. 근데 은진아 해야지.
아, 은채 언니 너무 좋아. 강기령 형사님 양선에 체포하겠다라고 해주세요. 언니한테 잡혀갈래 하셨네요.
헐.
안 당해봤구나.
아이고. <laughs> 은혜 씨 체포되면 안 되죠. 네, 저희 다 착하게 살아서 <laughs> 만날 일 없도록 합시다. <laughs>
이현중 배우님, 저는 멋진 PD가 되고 싶은 조혜진입니다. 이번에 박수무당 역을 맡으셨는데 신들린 듯한 느낌으로 미래가 보여 미래가 여자 나영석이 되겠구만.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 우리 조혜진이 미래가 보인다 미래가 보여. 길이 길이 역사에 남을 PD가 되길 바라고 분명히 그리 될 것이다. 나영석이 뺨 때리거라.
나중에 나중에. 박호산 배우님 뭐 요런 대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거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해주신다면 배우님 방향으로 저를 올릴게요. 제가 어디 있는 줄 알까요? <laughs> 이거 술방 때 했던 건데 덕크디덩 덕크덕크 이거예요. <laughs> 해드렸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마이크 잡아줄게.
덕크디덩 덕크덕크. <laughs> 이쪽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두 번째 거는 박호산 배우님 <laughs> 왜 이걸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까리뽕싸하게 읽어주세요. 생각만 해도 너무 웃기고 잘생기셔서 현기증 나요. 저는 그럼 머리맡에 물 떠놓고 읽어주시기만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하지 괜찮나? 이거 이 정도 비방용 아닌가? 저기서 그냥 확 창자를 뽑아갖고 그냥 젓갈 담가불란가 보다. 저기서 확 창자를 뽑아가지고 젓갈을 담가불란 게 그냥 왜 나한테?
그걸 해달라고.
왜?
그게 왜 듣고 싶어?
그러니까.
선배님 건 댓글 2개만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원중 배우님, 뺨에 있는 점을 누르시면서 귀귀 귀요미 귀귀 귀요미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귀귀 귀요미 귀귀 귀요미.
우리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땀나.
그러니까 정은채 배우님, 정아야 힘내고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그렇게 하면 돼. 엄마, 아내, 선생님, 며느리, 딸로서 넌 최고야 라고 힘 한 번만 주세요 하셨습니다. 엄청 많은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도 너무 잘하고 계시고 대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힘내서 즐겁게 일상생활 잘 하시길 바래요. 화이팅! <laughs>
여긴 이렇게 아름다운 다 그런데 우린 막 이런
우리는 뭐
그러니까.
막.
이런 거나
안녕하세요. 어릴 때부터 커피 프린스 보면서 재욱 배우님을 처음 알게 됐고 보이스가 나온 뒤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배우님을 정말 좋아하고 있는 팬이에요. 힘들 때 들을 수 있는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하셨습니다. 11년 전에 중학생이었던 거겠죠? 네, 그러면 지금 한 20대 중후반이 되신 예령 씨.
중반.
네, 어떤 꿈을 꾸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꿈이라는 게 노력이 꼭 동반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네, 힘들어도 하루하루 꿈을 위해서 한 발자국씩이라도 노력을 하면서 그 꿈에 다가갈 수 있는 예령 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치지 마시고 일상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으시면서 네, 꿈을 꼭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예령 씨 화이팅!
동욱님 너무너무 응원하고 있어요. 유유유. 유유가 맞나요? 전
왜 이렇게 울어?
동욱님에 미쳐 사느라 공부에 손도 못 대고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습니다.
귀여워.
유유. 이름 제발 한 번만 불러주세요. 비비. 당첨되면 저 맞박에 김동욱 쓰고 국토대장정 할 수 있어요. 진심이에요. 그 당첨된 거잖아요 지금.
된 거지.
그렇죠. 그럼 국토대장정 하셔야 되는 건가?
인증샷을
어허, 예, 저런. 신유리. 신유리. 야, 됐다. 큰일 났다. 이제 어떻게 해요? 국토대장정 하셔야겠다. 자, 응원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진짜 만약에 국토대장정을 하신다면 시작하시기 전에 저희 사무실로 꼭 연락을 주세요. 제가 직접 국토대장정에서도 걸어야 되잖아요.
그치.
신을 실 수 있는 신발과 물과 음료를 제가 모두 제 사비로 네, 직접
오.
일이
지원해
일이
커지네.
드리겠습니다.
커지네.
만약 진짜 하신다면 꼭 연락을 주십시오.
신유리 씨 큰일 났네. 진짜 가봤습니다.
하나 더.
신유리. 손 the guest 김동욱 배우님, 신과 함께를 보고 배우님의 팬이 된 16살 박가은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OCN에서 방영하는 드라마 손 the guest에 출연하신다는 것을 알고 뛸 듯이 기뻤습니다. 하루빨리 배우님을 TV로 보고 싶네요. 촬영 잘하시고 정말 사랑합니다. 유유가 없네요. 박가은 씨, 네, 가은 씨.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네, 항상 건강하시고 손 the guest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함께 출연하는 모든 배우분들도 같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요즘 입시 준비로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내면서도 김재욱님을 보면서 힘을 얻고 있어요. 하루하루 바쁘게 노력하며 잠도 잘 못 자는 일상을 보내지만 덕분에 웃음을 잃지 않고 잘 이겨내고 있어요. 언제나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에서 만나요. 혜린 씨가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드려야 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혜린 씨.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작업에 임할 수 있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입시 저도 이제 해봐서 아는데요. 정말 힘든 시간이시겠지만 그거 딱 넘기시고 나시면 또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상이 열리니까요. 조금만 더 화이팅 하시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카메라 밑에 프롬프트 있는 것 같아. <laughs>
정은채 언니 하잖아.
아, 이거 있었죠. 아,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너 맞을 뻔했어 지금.
아, 예, 맞았어요 지금. <laughs> 저, 예, 맞았어요.
모르겠으니까.
죄송합니다.
정은채 언니, 터프한 강기령 역할 기대하고 있어요. 인상 쓰는 강기령 형사님 표정 한 번만 지어주세요. 제 이름은 유혜미입니다. 손 the guest 파이팅 하셨습니다. 이거 어렵네.
해줘야지.
인상 쓰는 응?
방금 했잖아.
방금 했잖아. 하잖아. <laughs>
유혜미. <laughs> 내 이놈! <laughs>
끝나셨습니까?
네.
예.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시청자분들에게 추석맞이 덕담 한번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댓글입니다. 정말 살인적인 무더위를 올여름 보냈습니다. 그런 무더위를 보낸 만큼 풍성하고 행복한 추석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선물로 손 the guest를 보내드립니다. 예, 느껴주세요.
추석엔 드라마지.
그럼.
예전에 호산 배우님 몰래동 카이스트 버전으로 최연사제 기도문을 바꿔봤어. 그러니까 네 기도문을 카이스트 버전으로 읽어달라는 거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성 미카엘 대천사님 따옴둥이 저희를 지켜주소서. <laughs> 야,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잖아. <laughs> 악마의 딱함과 속임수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멘. 만족하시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11시에 만나요.